언제 와요? 와, 안녕하세요. 오, 어떡해, 블랙이야. 오, 예. 짜세 난다. 오늘 저 타스만 샀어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왜 드라이브 와이즈 안 넣었냐? 모니터링 왜 안 넣었냐? 따라라라란 딴. 이것만 놀랄 게 아닐 텐데? 이것뿐만 아닐 텐데? 오빠, 나 이거 차 잘못 온 거 같은데? 이거 익스트림 온 거 아니야? 이거 나 어드벤처인데 이거 어떻게 기아분들 이러면 안 되잖아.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리입니다. 언제 와요? 제 타스만 언제 와요?
지금 탁송으로 이 앞에 온다고 하거든요.
너무나 떨려요. 그래서 어젯밤에 잠이 안 오는 거야. 아, 나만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러죠? 새 차 살 때마다 그러죠? 오늘도 날씨가 딱 좋아. 저기다! 저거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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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떡해. 와, 안녕하세요. 어떡해, 블랙이야. 예쁘다. 스타일 옵션 선택하기 너무 잘했다.
진짜 영롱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픽업트럭이 처음이에요. 사실 여자가 이런 픽업트럭을 탄다고 하면 되게 멋있잖아요.
멋있죠?
픽업트럭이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에 막 2대 정도밖에 안 실어진대요.
아, 진짜?
너무 진짜 감사해요.
이거 솔림차예요, 진짜. 저희가 첫날 계약을 해가지고 진짜 빨리 받았습니다.
비피디님 그거 알아요? 제 브롱코 있죠?
네.
솔롱코보다 왜 기분이 더 좋지? 오! 예! 야, 짜세 난다! 아니, 엑스프로 풀옵션보다 괜찮네. 익스트림 부럽지 않아요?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어.
솔님이 선택한 트림이 뭐였죠?
제가 어드벤처요. 딱 중간 트림. 제가 산타페도 딱 프레스티지 중간 트림 했었잖아요. 저는 깡통 전동차보다 중간 전동차.
솔님, 그러면 일단 빨리 여기 지금 도로변이니까 차 빨리 옮겨 보시죠.
아, 네네. 아, 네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시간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봤더니 <laughs> 이거 너무 낭만 있지 않아요?
벚꽃이 있네? <laughs> 환영해주는 느낌이긴 하네.
날씨마저 나를 약간 도와주는 느낌이야.
솔님, 그런데 빨리 움직이셔야죠.
조금 있다가 비가 온대요. 조심하세요.
이거 실내 색깔 괜찮은데? 이거 브라운 컬러가 거의 풀옵션에 들어가는 색깔이랑 똑같아.
그리고 여러분, 나 익스트림 풀옵션만 headlining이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다행이야. 나 여기 그레이로 들어갈까 봐. 나 진짜 조마조마조마조마.
지금 썬루프가 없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면 선루프 할까도 했는데 굳이 잘 안 하더라고.
그럼 일단 자리 옮겨서 한번 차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이 말이 돼? 비교할 게 뭐가 있어? 여기가 최저가인데 신차 검수, 최상급 선택, 유리막 코팅, PPF, 유리 발수 코팅, 가죽 코팅까지 이 모든 걸 다 드려요. 견적 상담은 고정 댓글에 클릭 클릭!
솔님 첫 운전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조용해? 아니 그리고 차가 크긴 크다. 이게 브롱코를 제가 많이 몰긴 했지만은 브롱코는 원래부터 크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얘도 만만치가 않네. 근데 비피디님 막 뭐 그라데이션 하자 이런 거 하지 말아요. 그 그라데이션 안 해요. 그거는 브롱코에만 어울리는 거야.
아이, 솔님 근데 이거 에어컨 좀 켜주면 안 돼?
아니 아끼려고. 이것도 지금 아까워. 내 차의 첫 바람이잖아. 픽업트럭 구매하실 분들 있죠? 제가 한마디 딱 말씀드리자면은 뒤에 베드 있잖아요. 이게 되게 길잖아. 근데 뭔가 체감적으로 느껴지지 않아요. 제 없다고 생각하고 운전하시면 <laughs> 될 듯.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은 주차하기가 힘든 거지.
그치? 내가 주차를 안 해봤지. 그 전폭이 좀 커. 타스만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야, 그냥 이런 언덕도 그냥 스무스하게 가죠.
좀 크게 돌아, 크게 돌아.
외국 언니들 보면 픽업트럭 타면서 이런 거 선글라스 하나 쏴주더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을 위해서 선글라스 하나를 장만을 했어요. 이런 거잖아. 어때? 발렌시아가. 약간 문 열어놓고 이렇게 딱 했을 때 발렌시아가. 오늘 저 타스만 샀어요, 여러분.
근데 왜 이렇게 선글라스가 안 어울려?
저 어울리지 않아요? 약간 제니 같죠? 아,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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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강남 사모님 같다.
강남 사모님은 발렌시아 같은 거 안 써. <laughs> 에르메스 쓰겠지. 아니 근데 나 블랙 선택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
이번에 메인 색깔이 사실은 tan 색깔이었잖아요.
그게 조금 질리더라고.
저도 여러 번 봤었는데 확실히 이 블랙이 조금 못생긴 얼굴이 덜한 것 같긴 해.
그리고 그거 tan 색깔 제가 알기로는 엑스프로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못 샀어요. 5천만 원이 넘길래.
그런데 솔님이 어떤 옵션을 선택했는지 좀 물어봐도 돼요?
제가 첫날에 계약했잖아요. 정말 많이 고민했다니까. 그 하루 동안 진짜 막 옵션을 바꿀까 말까. 그래가지고 최종적으로 제가 옵션을 넣은 게 뭐냐면, 일단 이 타스만은 다이나믹, 어드벤처, 익스트림, 엑스프로 이렇게가 있는데 네 가지 트림에서 저는 딱 두 번째 어드벤처. 그래서 제 어드벤처가 4,110만 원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2WD가 기본이에요. 타스만 동기부들한테는 조금 미안하지만은 픽업트럭은 4WD 없으면 저는 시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픽업 트럭은 무조건 오프로드를 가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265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고 4WD 옵션을 추가했어요. 4WD에 터레인 모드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Snow, sand, 막 머드 이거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게 얼마예요?
그 265만 원이라고 말했잖아요. 그것만 추가하려고 했어요. 원래도 그냥 다이나믹 깡통 트림을 가려고 했는데 개인적으로 이 타스만이 이 라이트가 너무 이쪽에 있다고 욕먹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타일 옵션을 빼면은 이 LED가 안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이 영롱한 프로젝션 타입이 안 들어가는 거야.
아, 그러면 MFR 타입이 들어가는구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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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그것도 나쁘지 않아. 하지만 워낙 못생긴 눈에다가 이런 것까지 안 넣어준다? 그럼 큰일 나. 그리고 스타일 옵션은 저렴해. 75만 원이에요.
근데 사실 이 라이트뿐만 아니라 휠까지 바꿔주잖아.
내가 사실 얘 때문에 결정한 거예요, 여러분. 이 18인치 휠이 들어가려면 스타일 옵션을 추가해야 되거든요.
이 휠 진짜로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생각해봐, 휠은 내 짝이잖아. 근데 75만 원이면 진짜 가성비 있지 않아요? 그래서 스타일은 저는 무조건 추천하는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 휠을 자세히 보니까 볼트도 안 보이게 막혀있네, 커버로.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수구 뚜껑도 생각이 나고. 근데 여기는 필름이 안 떨어져 있어. 여기 하수구 뚜껑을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요즘 기아가 휠 맛집이야. 근데 익스트림 트림 있죠? 그거는 요게 기본이야. 스타일도 기본이야. 근데 75만 원만 넣으면 나는 이걸 가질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 트림에다가 이 옵션 추가한 건데, 근데 리어 램프도 바뀌는 거예요, 그럼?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있는 라이트들은 싹 다 LED로 바뀌는 거예요. 안개등까지. 예쁘죠, 여러분?
얘는 깜빡이 LED죠, 그러면?
당연하지. 만약에 벌브 타입이면 진짜 안 돼. 괜찮죠?
LED 맞아요, LED 맞아요.
그리고 잠깐만요. 트렁크 공간을 제가 한번 처음으로 열어볼까요?
왜요? 고장났어요?
새 거여가지고. 새 거여서 아주 기름칠이 필요해.
아, 약간 뻑뻑해요?
다시.
그러네. 이제 잘 나오네.
스무스 스무스해. 근데 비피디님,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이거 스티커 붙여야 돼요?
붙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떼면 안 되나? <laughs> 이거 최대 적재량 600kg. 이거 조금 그래요.
과적을 방지하기 위해서 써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저는 100kg도 안 실을 거예요, 여러분.
<laughs> 익스트림이나 어드벤처나 외관에서 큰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없어 없어. 스타일 옵션 75만 원 있죠? 그것만 추가하면 진짜 다 똑같아요. 그리고 일로 와봐봐요. 나는 중간 트림이라서 roof rack이 있잖아요. 근데 그 윤키님이 샀던 다이나믹 트림 있죠?
뭐예요?
그거는 이 roof rack 안 들어가.
근데 뭐 roof rack이 그렇게 <laughs> 크지가 않은데 이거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지금 블랙이어서 그런 거지. 화이트 컬러다? 이 roof rack 잘 보이지? 아니 그리고 여러분, 저 얘기할 거 있는데 이거 뭐야? 익스트림은 디지털 키 2가 들어가던데 내 거는 안 들어가서 그런지 이런 건빵을 넣어주셨어요. <laughs> 그것도 새까맣게 탄 건빵을. 엄지로 누르라는 건가?
지금까지 국산차 중에서는 가장 큰 버튼 같은데?
지문을 인식하십시오.
설마 지문인식이야?
네.
아니잖아, 이씨.
<laughs> 물리 버튼이에요.
그래서 버튼 때문이라도 이렇게 블랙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저 진짜 블랙으로 잘 선택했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여기 귀뚜라미냐 뭐냐 요거 있잖아요.
옆에서 보니까 티가 좀 덜 나긴 해.
여기도 플라스틱, 여기 밑에도 약간 플라스틱인데 잘 안 보여. A pillar, B pillar, 여기 B 필러가 또 플라스틱이거든.
아, 그러네. B pillar가 완전 플라스틱으로 돼 있네.
나 엑스프로는 여기가 뭐 블랙 하이 글로시? 괜찮아 괜찮아. 어쩔
근데 몰딩 자체가 유광이 아니잖아요. 그래도 되게 잘 어울려요.
블랙이어서 너무나 찰떡이고. 자, 실내로 이젠 들어가 볼게요. 팀장님 오셨다. 팀장님! <laughs> 제 계약부터 출고까지 다 맡아주신 서여의도 지점 조용국 팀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감사해요.
제가 감사하죠.
아니 일단 제 차 어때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블랙 선택한 거 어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블랙 고개를 갸우뚱했는데 저도 블랙 칼라는 처음 봐요.
<laughs> 아 진짜요?
근데 진짜 예뻐요.
팀장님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드벤처 딱 중간 트림 선택했잖아요.
네.
어떤 트림을 제일 많이 계약하시나요?
엑스프로?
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에 많아. 그리고 저 팀장님 이거 휠 선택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스타일 옵션이 75만 원밖에 안 하는데 휠 4짝을 다 바꿔주고 LED도 다 바꿔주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팀장님, 그러면 기아 자동차에서 제일 잘 팔리는 모델은 뭐예요?
네. 카니발 소렌토?
픽업 트럭은 이렇게 타야 돼. 저 맨날 이렇게 탈 거예요. 이게 어드벤처 트림인데 어드벤처 브라운 처음 보시죠?
어드벤처 트림도 처음 봐요, 저는.
일단 어드벤처는 블랙이랑 브라운 실내 컬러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처음에 브라운이라고 해가지고 산타페의 그 브라운 컬러인 줄 알았는데 이게 훨씬 고급스러운데?
고동색이야.
맞네, 딱 고동색.
제가 딱 고동색이야.
오래된 고목의 색깔 느낌이 딱 듭니다.
그 엑스프로는 여기 식빵맨 막 이렇게 있고 막 울퉁불퉁 막 복근 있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엑스프로는 전용 컬러가 있잖아요. 딥 그린, 테라코타 브라운.
그게 좀 더 산타페 예전에 솔님이 타던 색깔이랑 비슷하죠?
그게 조금 더 많이 고급지긴 해요.
등받이 보니까 퀼팅은 없고 타공이 한 네모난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사다리 타기 놀이 가능. 따라라라란 딴.
저 근데 이거 왜 투톤이에요?
그니까 여기 시트도 투톤이죠.
이거 어떻게 보면 깡통에서 바로 윗등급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투톤을 넣어준다는 거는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것만 놀랄 게 아닐 텐데?
아, 안전벨트도 블랙이 아니네.
이것뿐만 아닐 텐데? 손님 파마 잘 되셨네요. 한번 벗어보실까요?
이거 메쉬 헤드레스트도 요게 들어가는구나.
윤키님 다이나믹 있죠?
뭐예요?
깡통 트림에는 안 들어가요.
자, 그러면 솔님 트림부터 이게 다 들어가는 거네.
인조가죽 들어가던데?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여기.
거기 스토리지 박스 있잖아요?
그렇기도 하고 익스트림은 여기에 패브릭 소재고 엑스프로는 여기가 인조가죽인데 제 거는 이래요.
아,
나쁘지 않아.
우레탄으로 돼 있는데 스토리지 박스 삭제된 거예요?
없어요. 이거는 조금 그래.
아, 재질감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요 브라운이 또 컬러가 또 통일되어 있잖아요. 여기 밑에도 우레탄인데 또 브라운.
아, 위아래 패턴이 살짝 다른 것 뿐이지 색깔은 똑같아요.
그리고 나 놀랬던 거 있어요. 이거 봐봐요. 여기 무선 충전 패드 두 개야.
색깔도 되게 뭔가 캠핑스러운 느낌이라서 이 색깔 너무 이쁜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대리석 있잖아요. 요런 무늬도 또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이 대리석 느낌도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그니깐요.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계속 하이라이트가 나와.
아니, 제 차라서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사실 제가 어드벤처 트림 밑에서 두 번째 트림이니까 이 스티어링 휠에 투톤을 넣어줄 줄은. 그래서 아까 전에 오빠 나 이거 차 잘못 온 거 같은데? 이거 익스트림 온 거 아니야? 이거 나 어드벤처인데 이거 어떻게 기아분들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내가 자동차 유튜버여서 조금 특혜를 줬나? 그러면 어떻게 되나? 아, 내가 그냥 익스트림 했다고 바꿨다고 하자. 이러려고 했다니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짜짜라라란 따. 아, 이런 거 하지 말라 했다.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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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이거 너무 괜찮죠?
이 혼도 뜯어주세요.
이야,
아, 이 홈도 약간 그 고동색으로 되어 있는데 얼핏 보면 약간 카키색 같은 느낌도 나요.
여기가 또 무광, 여기가 또 유광. 그리고 봐봐, 터레인 모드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4륜 모드 있잖아요.
만약에 이륜이면은 이거 없어. 그리고 이거 봐봐요. 12.3인치, 5인치, 12.3인치. 요게 또 어드벤처 트림부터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그러면 깡통 트림은요?
12.3인치 그거 옵션에 넣어야 돼요.
윤키님도 그거 넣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건 넣어야지.
<laughs> 그리고 깡통이랑 가장 다른 점이 바로 이 기어 노브예요.
나 그래서 상상이 안 돼요. 윤키님 뭐 언제 나오지? 나 빨리 깡통, 전도사, 경제, 지킴이 이거 빨리 찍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 깡통에 오히려 기어 노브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단점이 있어.
저요.
기어 노브가 들어갔을 때 테이블이 사라진다니까?
이거 테이블 없어, 깡통은? 어떡하나. 이거 좋은데.
뭐예요?
근데 이거 진짜 테이블이 좀 다르지 않아요?
EV3에서도 이런 테이블 봤었는데 그건 잘 안 쓰게 되는데 이건 진짜 잘 쓸 것 같죠?
EV3 같은 경우는 너무 조그맸잖아. 근데 이거는 확실히 좀 넓은 느낌이 나요.
맞아. 요 정도는 돼야지 테이블이라고 하지. EV3는 살짝 요 정도?
<laughs>
여기에도 이렇게 탁 열어가지고 공간 되게 넓고요. 여기도 잡동사니 있고요. 여기 블랙 헤드라이닝이 난 들어갈 줄 몰랐거든요.
아, 근데 블랙 헤드라이닝에 심지어 저 A pillar 쪽 보면 블랙 손잡이까지 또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니깐요. 사실 나는 이게 만약에 그레이로 들어갔다? 아, oh no!
풀옵션 살 이유가 없다니까?
그리고 여러분, 제가 실내에서 옵션을 한 가지만 추가했거든요. 그게 바로 하이테크.
빌트인 캠인가?
맞아요. 그 빌트인 캠 2 때문에 제가 넣었는데 그게 95만 원이었거든요.
좀 비싼데요?
근데 그게 요거랑 같이 엮여져 있어.
디지털 룸미러를 넣기도 싫었는데 자동으로 들어갔네.
이거 있어야 되잖아요. 픽업 트럭이 봐봐. 뒤에 짐 실어. 어떻게 볼 거야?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
그럼 95만 원이면 괜찮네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총 옵션 값만 170만 원밖에 안 넣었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서 잠깐만. 많은 분들이 왜 드라이브 와이즈 안 넣었냐? 모니터링 왜 안 넣었냐?
그거는 2열 가서 설명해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보시면 요것도 괜찮아요.
화질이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솔직히.
나한텐 이게 있는걸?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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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그만해 진짜.
오빠 또 욕했지? 아, 요런 거는 이런 거 뜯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품질 보증! 아니, 그래서 브롱코랑 이거랑 비교해봤을 때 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브롱코가 더 좋죠?
아니지. 그게 무슨. 진짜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내가 과연 픽업트럭을 내가 얘를 감당할 수 있을까? 감당 가능하고도 남아.
그럼 2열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손님 뒤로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 조수석이 수동인데?
왜? 익스트림은 여기 walk-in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walk-in도 없고 수동에다가, 아, 지금 근데 운전석은,
아니, 운전석 당연히 전동이죠. 얼마나 눕혀지는지 볼래요? 이 봐봐요. 여기까지 넘어가는 거 봤어요 지금? 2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한번 보여줘요. 궁금해, 궁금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비닐이 참 많아. 근데 난 비닐 뗄 때마다 너무 좋아요.
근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했던 게 2열 공간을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2열 공간이 좁지 않냐?
아닌데?
그러니까 렉스턴에 비해서 확실히 좀 편하긴 해요.
봐봐, 이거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등받이도 그런데 내려가잖아.
여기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풀로 당겨, 당겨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2열도 마찬가지로 투톤으로 돼 있네요.
왜요? 또 원톤인 줄 알았나 보네?
근데 투톤 해준 게 대박이긴 하다. 근데 약간 패턴이 심심하긴 해.
조금. 근데 나머지가 너무나 개성 있잖아요. 요런 공족이라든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는 낮은 트림이면은 요런 거 안 넣어줄 줄 알았다.
이 지퍼로 된 포켓이요.
이런 거 안 넣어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뒤에 C타입이랑 그런 등받이는 다 똑같아요.
그니깐요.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 열선만 3단계로 있고 열선 3단계까지 있어요.
열선 있네 그래도. 설마 reclining은 또 이거는 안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죠?
되죠, 되죠. 근데 나는 조금 궁금한 게 있다면은 C타입 얘는 100W가 아닌가 봐요. 100W가 안 적혀 있는데.
그럼 아닌 거예요.
난 느린 거네.
네, 그렇죠. <laughs> 여기 당연히 ISOFIX 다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이걸로 어떻게 하게?
뭘 하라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어디서 나온 거야? 공간이 좁다는 게. 아, 픽업 트럭은 원래 공간이 좁지.
네, 근데 이건 진짜 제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썬루프가 빠지니까 공간이 더 커진 느낌이에요.
아니 나 잠깐만 조금 감동인데? 블랙 헤드라이닝이어서 이것도 블랙이야. 이렇게.
독서등도 이렇게 블랙으로 돼 있어.
그리고 요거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거 소화기랑 또 이건 뭐야? 아, 타이어 펌프 키트 같은 게 다 여기 있구나.
타이어. 근데 아니 이건 떼지 마.
여기에도 비닐이 있어.
이건 왜 떼? 안 보이는 데는 안 떼도 돼. 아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 저거 떼겨봐봐요.
<laughs> 아니, 바보 아니야?
죄송해요.
힘으로 벌써 고장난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저 조금 약간 후회되는 게 있어요. 지금 살짝 이 시트도 약간 밋밋하다 그랬잖아요. 여기 앞에 보면 ambient가 여기도 없고 이러니까는 이것 때문에 조금 밋밋해 보이지 않나.
아,
그래서 다음 콘텐츠는 바로 ambient 가야죠.
다음 콘텐츠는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쵸, 바로 썬팅을 해야죠. 신차 검수 패키지로. BPD
네, 지금까지 솔님의 타스만, 솔스만 출고기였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진짜 이제 더 바빠질 것 같아요. 왜냐면 막 이것도 지금 엠블럼 블랙으로 바꿀까 생각 중이고요. 블랙 간지.
블랙으로 바꿀 거예요?
이거 무조건 바꿔야죠. 지금 제가 170 한 3 정도 되는데 이거 너무 너무 껑충 올라가요.
무조건 사이드 스텝도 해야 되고 뒤에 스포츠 바도 해야 되고 PPF도 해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이 사이드 스텝은 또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 산타페 때 해봤잖아요.
아, 직접 다이를 해보셨죠?
얘도 무조건 해야죠. 내 손으로다가.
그러면 지금 다른 튜닝 어떤 거 하면 좋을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댓글로 다다다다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타스만은 여러분 때문에 산 거예요. 고마워요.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솔스만!